그렇지.
적팀 미드 정글 듀오네요? 마치 like 저희처럼.
뭐 부캐든 뭐든 덤벼보라 그래. 저 패테니까. 부캐냐 혹시?
멋있어.
응. 올
뭘 쳐다봐.
꺼져.
끌어. 아, 내가 이걸 또 한번 해줘야 돼?
야. 으차! 나 못 참았어. 어때?
간지.
감히 내 앞에서 박을 각을 줘? 그럼 난 박아. 오야 잠깐만. 야 그만하지? 얼마나 하려고.
아니요, 저희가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저희 카틸러스예요.
어디서 건방지게.
너무 건방지긴 했다, 솔직히. 적당해야지. 일단 파이크 노플.
아... 탑스웨인. 아 저런 거 탑스웨인 같은 거 하는 거 변태 같아 너무. 아이씨 귀찮은데.
난 친구 따윈 필요 없어. 녀석들을 내쫓을 병만 있으면 돼.
기다렸다가 오, 사, 삼, 이, 일 지금! 깔끔. 넌 두 개나 놓쳤네, 송아. 넌 아직 멀었다.
아, 이거, 씨. 아깝네.
자. 아, 오바 싸지 마. 아, 개오바 싸네. 강한 척하네. 얼어 죽을.
아, 나 솔킬 따야겠는데? 큰일 났네.
으차! 왜 강한 척을 해? 그러니까 뒤지니, 그러니까 뒤지잖아. 어? 왜 강한 척을 하냐고.
와, 이 개, 싸가지 없는 것들.
야, 죽지 마, 죽지 마.
<laughs> 미키 좀 뭐라 그러지? 되게 힘없게 얘기한다. <laughs> 어, 어, 싸가지 없는 것들 뭐 이런 <laughs> 되게 목소리에서 자신감이 안 느껴졌어. 야 잠깐만. 여여여여여. 어, 얘 애송이들 갑자기 빡돌게 하네 이거.
아, 열받게 하네.
아, 나 진짜 오바 싸네. 자꾸 뒤질라고 또 참교육 들어간다 또.
어, 저 집공피스 존나 세네. 약할 줄 알았. 안 되겠다. 제대로 가야겠다.
도라는 내가 가르쳤지.
뭔 일이야?
아씨, 아 짜증나!
저 도와줘야 돼요, 앨리스 형.
싸움에 빠질 수 없지. 인간들은 너무 쉽게 무릎을
어디 갔어? 집 간 거야? 아씨. 아, 이게 말이 돼?
이게 말이 돼? 아니, 난 이거 말 안 돼.
어씨. 어때? 어때?
우와. 와, 까비.
아씨.
어?
어때?
지렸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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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플레이에 스스로 쌌다.
지었습니다, 형님.
음. 아, 이 게임 쉽지 않아. 집중해라.
예, 형님.
응. 어, 완전 클린 샷으로 조졌네 저걸. 이게 정글러들이 개잘 컸구나. 음, 매서운 게임이야.
슬슬 제대로 해볼까?
아, 저 애송이 나 저럴 줄 알았어. 어, 잠깐만, 어떡하지? 아, 이게 왜 저렇게 튕겨? 아, 나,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니, 이거 <laughs> 왜 저렇게 끊겨?
왜? 안 싸우고.
어, 씨, 앨리스 죽으면 큰일 나는데.
아,
죽을 수밖에 없겠구나.
이 친구 잘한다.
아, 변태 같아 진짜 스웨인.
아, 제발. 나이스. 이백오십오. 골드적으로 이득. 아, 이러면, 이러면 좋지 못해.
잠깐만, 내가 죽는 건가?
지렸네.
왜 그러냐 또?
그러게요. 화가 잔뜩 났네요.
갑자기 왜 뭐라 그래?
<laughs>
여기가 이런 곳입니다, 여러분. 다이아는 요즘 여기야말로 야생이에요. 예.
아, 근데 이 헬퍼 아니야?
개, 개 불쌍하게 죽는다, 야. 너무 잘해? <laughs>
아니, 얘 무빙이 이상한데요, 형님?
응.
저 개빡고수인데? 말이 안 돼요.
오씨, 뭐야 이거. 야, 그래도 저건 따야 되는데, 그치? 잠깐만. 오케이.
진짜 나 개 족발렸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개 잘하는 은등 고수일 수도 있어. 어.
그러니까 너무 잘하는데요? 저 지금 병 느꼈어요.
음. 너도 그러면서 하- 더 성장하는 거야. 성장할 게 남아있다는 거, 이게 얼마나 좋냐.
아니, 무빙이 진짜 미쳤는데? 내가 이렇게 스킬을 못 맞추겠던 건 페이커 말고는 처음이에요.
그 정도야?
뭐지, 이 친구? 진짜? 내가 살면서 만나본 피즈 중 제일 잘하는데.
오케이. 아, 안 돼.
아니, 진짜 뭐지?
내가 미드 한번 쓱 내려가 볼게. 나 탈진도 있거든? 쟤 점멸 없지? 재간둥이만 빼봐. 오케이. 가자. 어때? 어, 뭐야.
아니, 형님!
탈진!
저거!
탈진! 그리고 박치기!
저, 저, 저 안 돼요, 저 안 돼요, 저 안 돼요.
어.
아니, 근데 저게 피할 수 있는 건가? 진짜 뭐지, 이 새끼? 너무 잘하는데요? 아, 나, 나 이거 못 이긴다.
너왜 내가, 내가 점멸 없냐 그랬는데 왜 대답 안 했어, 너? 너 그 정도로 얼어버린 거냐?
아, 저 지금 너무 맞아가지고 정, 혼미해졌어요.
어. 나 어떡해? 아! 아! 아, 이게 뭐야! 개 무섭네. 와, 씨.
진짜
<laughs>
어떡하지?
너무 압박이야? 나도 망했어, 지금.
아니, 살면서 제가 만나본 피즈 중 제일 잘하는 저 새끼 최소 챌린저 천 점 이상.
나, 나도 채굴 다 뜯겼다고. 어. 아, 그런 애일 수 있어, 근데. 어. 그거 알아? 렉사이도 개무섭긴 해.
진심이에요, 진짜 지금 반 아니라 네.
뭐, 미드 정글 듀오라며. 응.
렉사이도, 음.
저 친구 헬퍼 아니면은 개쌉 고수예요 진짜.
렉사이도 개고수라니까. 근데 그거 알아, 미송아? 우리가 사냥하면 되지. 약한 소리 하지 마.
인정.
내가 너보다 더 힘들어. 나도 미드 갔다 망했어.
사람이 저렇게 잘할 수가 있나?
아, 근데 진짜 나도 템 쌉고였네. 채굴도 하나도 못 듣고 진짜 버러지 같다. 아씨.
미드 뭉쳐서 될 건 없긴 한데 카이사가 top 쪽 타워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실패자들의 노래일 뿐이야.
렉사이 bottom이고요.
음.
top 쪽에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bottom 씨에스 먹다 죽.
내가 텔은 볼게, bottom에 혹시. 아, 이건 안 되겠다, 그치?
이게 형님 끝나고 쟤네 미드 정글 리포트 좀 해주세요.
음.
불법 프로그램 들려주세요. 저.
어때? 채굴! 채굴! 채굴!
아, 믿을 수 없어.
그니까 미드 정글 네가 말한 대로 challenger 아니면은 뭐 진짜 뭐 하여튼 뭐 뭐든 간에 하여튼 되게 잘하는 애들일 것 같아. 승률 다 구십 퍼센트래.
진짜 말이 안 돼요. 아, 나 분석 들어가야겠다.
그러니까 미송아 침착해. 너도 임마 너도 challenger고 너도 프로 아니냐. 그리고 나도 나름 뭐 한 수가 있고 음, 우리도 할 수 있어. 쪼이지 마 좀. 어? 애송이처럼 약한 소리 하지 마.
예?
약한 소리 하지 말라고.
나는 존나 강하다.
음, 너도 강해. 그리고 나도 오른 잡았을 때 웬만하면 안 져.
이건 몰랐지.
내 입으로 이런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나 얼마 전에 승률 구십 퍼센트짜리 미드 정글 내가 잡았던 바가 있어 실제로.
오케이. 이 판도, 이 판도 잡을 판이구만.
그런 애송이들 어? 승률 가지고 뭐 어쩌고 저쩌고 내가 부캐 킬러야.
나는 형님만 믿습니다.
음, 그니까 정신 차려 너. 조금 처참하긴 하구만. 음.
근데 죽으면서 해라. 그냥 죽으면서 그래. 그게 낫겠다. 어그로 끌고.
네, 저 지금 죽으면서, 죽으면서 못 구해야 돼요.
<laughs>
<laughs> 아니, 안 죽을 수가 없어요.
음, 잠깐만. 이건 잡아야지. 오케이, 점멸도 뺐고.
나이스. 나는 우리 bottom 형님들만 믿어요. 저 텔포 있고요. 미쳤다. 뭐야? 나는 이때 텔 타죠. 피즈가 오고 있기 때문에 미리 텔 탔어요. 카이사 형 거기 좀 위험한데?
어때? 어때 내 로밍? 게임을 집도하고 있다.
멋있어.
아니까 여러분 상대 미드 정글 승률 어쩌고 저쩌고 하지 마세요. 으차! 야, 나 버려.
딱 그러려고요.
내가 노티에 살리려고 대신 맞았어 솔직히 방금 진짜. 나 그냥 뒤로 뺐으면 산 건데 진짜 이거 인정해요 여러분 안 해요? 내가 얘 막아주려고 내가 W로 흡수해주려고 내가 앞에서 대신 맞았어. 개같아 진짜.
카이사야 커라.
얘가 그냥 거기서 두 눈 부릅뜨고 집 가고 있어가지고. 아이씨. 고맙다고도 안 하겠지 근데. 아니 지금 bottom이 나름 중요해가지고 살리려고 했지 최대한.
저 일 코 나오면 사, 사람 엄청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야야야, 뭐야 저거 오바 아니야 렉사이? 봐봐, 어, 승률 구십 퍼센트 나발이고 나름 저쪽도 다 애송이들이야. 저쪽도 지금 깜짝 놀라고 있을 거야. 어, 뭐지? 어? 이쪽도 되게 잘하네. 이거 우리 지겠는데? 이러면서 그러고 있을 거야 저쪽도. 어.
오케이, 저 성장 좀 할게요.
음, 내가 팀을 위해 희생 플레이 할 테니까.
사람
어.
자, 우리 팀에 기대어서 성장.
제가 왜 부캐 킬러인 줄 아십니까? 나는 상대가 강하면 강할수록 내가 더 강해지거든. 그게 제 패시브입니다.
뭔진 몰라도 효과는 좋고.
잠깐만, 이거 잡을만한데?
아닌가?
잡았어, 잡았어. 전령도 먹고.
나이스. 나 자신 잘하고 있어.
레드 아직 있다.
저 간 것 같아요. 적팀에 용기가 있다면 말이죠.
아, 좀 크자, 좀 크자. 나도. 나도 너무 희생 플레이만 많이 했어 지금.
성장 좀 합시다.
어, 아니지? 나 십삼 찍으면 그때 끝난다 게임. 다 덤벼라 애송이들아.
아주 좋습니다.
저 좀 뭔가 장소가 되게 위험해 보이는 장소인데 잠깐만 구해주러 가야겠는데.
저 구하러 가는 중이요. 저도 왔습니다. 거의
으차! 오케이, 뺐다. 내가 피즈 마크 중. 피즈 마크 중. 나 초식에 있음. 이거지.
나이스.
이게 핑퐁이라는 거다. 들어봤니? 들어봤니? 봤니? 겪어봤니? 핑퐁은 이렇게 하는 거야. 알겠니?
나도 킬 좀 먹자.
하, 진짜 개. 내 입으로 이런 얘기하기 그렇지만 한타 개 미친 도라이처럼 진짜 개 잘 싸웠다. 오랜만에.
Nice, nice, nice.
상대가 잘하면 잘할수록 난 더 강해져. 그게 나야.
아, 복구했다.
아이씨.
드디어 사람 됐다. 이걸 뺏긴다면?
네.
아, 긴장했다.
아... 사람들은 저의 까멜레온 같은 능력에 굉장히 감탄할 때가 많습니다. 골드면 골드, 플레면 플레, 다이아면 다이아, 마스터면 마스터, 금화면 금화, 어디든 간에 상대가 프로면 프로, 아마추어면 아마추어, 어? 누구든 간에 난 상대에 맞춰 전투력을 측정하고 내가 거기에 따라간다. 뭐야, 애송이. 꺼져.
피즈 이제 내가 얘기했구만. 가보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음. 먹으면서 안전하게 하자. 안전하게. 괜찮냐? 텔 안 썼는데?
그래.
야, 어차피 그쪽 많, 많이 간다. 그냥 어, 죽고 딴 데서 이득 보는 게 낫겠다.
확인.
음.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어떻게 어떻게 이러지?
아, 이것도 나쁘지 않아. 근데 진짜
뭘까 저 친구 정체가.
그냥 부캐지 뭐. 똑같은. 어? 그러니까 네가 미키야 그렇게 생각하면 돼. 네가 여기가 그냥 다이아라고 생각하는 마인드랑 챌린저라고 생각하는 마인드랑 그게 다른 게 크지. 안 그러냐? 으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으차!
한 번
난 죽고 싶은 사람이야. 난 죽어보고 싶은 사람이야.
스턴까지.
으차! 난 죽어보고 싶은 사람이야. 아, 어때? 부캐 킬러 클템.
달달합니다, 형님.
오늘로써 미드 정글 승률 구십 퍼센트짜리 듀오의 송이들 두 번째 잡았다. 부캐들아 잘 들어. 나 피해서 돌려라. 이게 전에 내가 잡은 애들도 이랬잖아. 최근에 내가 잡은 미드 정글 듀오 알죠? 유튜브 올라간 거. 아니 그니까 이게 승률이 진짜 좀 괴물같이 나오긴 하네. 아니 그니까 이게 나야. 궁금한 건 유튜브 꿀템티비로 가. 여러분들이 물어보는 것들 맨날 있어. 유튜브 꿀템TV 글로 가세요. 구독, 좋아요, 댓글.